안녕하세요. 전원생활을 꿈꾸는 구독자 여러분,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제가 제 채널을 보면서 구독자분이 300분이 넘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제 채널에 무려 300분이나 넘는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신 거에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 양평대군은 조금 더 이 영상을 제작함에 있어서 책임감을 가지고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원주택을 고르는 팁과 관련한 세 번째 마지막 시리즈로서 소음과 냄새 그리고 기타 놓치기 쉬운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난 영상까지 1편에서는 전원주택의 도로와 관련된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2편에서는 향지 일조량 그리고 사생활보호, 그 다음에 필수 편의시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 3편에서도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잠시 뒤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Nalrari 전원생활의 양평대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원주택을 고르는 팁 입지편 마지막 시리즈로 이제 소음, 냄새, 그리고 기타 놓치기 쉬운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소음을 보면, 이 소음은 어떻게 보면 전원주택에 오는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층간소음을 도시에서 아파트에서의 층간소음을 피해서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전원주택에서는 층간소음은 없다고 보면 됩니다. 네, 있을 리가 없죠. 그런데 전원주택에서의 소음은 이 마을 소음, 특히 이제 집 주위의 근거리 소음과 원거리 소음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이 근거리 소음은 가장 큰 요소가 아무래도 이제 밖에서 기르는 개의 울음소리, 짖는 소리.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한테는 지금도 이 제 집 밖에서 짖는 우리 이 개들 소리가 크게 들리고 있는데요. 이런 요소들이 이제 어느 한 집이면 모르겠지만 마을에서 밖에서 기르는 개 수와 그 다음에 짖기 시작하면 어쩔 때는 이제 외지인, 외부인 또는 수상한 사람을 짖는 역할로 보초 천병 역할도 하지만 빈도가 작고 밤에 특히 많이 짖다 보면 상당히 스트레스가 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닭 소리도 있고요. 닭도 정해진 시간에 기상닭처럼 울어주면 좋겠지만 시도 때도 없이 우는 닭들도 있고요.
물론 집이라는 부분이 이 창호나 또는 어떤 단열이나 집을 견고하게 짓고 잘 지으면 사실 밖에서 아무리 소리를 질러도 사람 소리로는 잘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마당에서 암만 소리를 질러도 안에서 못 들어서 답답해서 들어올 때가 많은데요. 이런 부분은 집을 잘 지어서 나올 수 있는 현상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울림이 큰, 산울림이 큰 지역, 전원 지역에서 이런 가축의 소리나 특히 이제 주변에 새로 신축을 하는 공사장 소리나 터파기, 토목공사 등에서 울리는 소리들은 비록 기간은 짧다 하더라도 조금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감안할 수도 있고요. 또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어쩔 수 없는 부분들도 있긴 하기 때문에 답사나 이런 부분에서 쉽게 캐치를 하기는 좀 어렵고 그런 대로 넘어갈 수 있기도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아주 민감하지만 않다면요. 근데 정말 주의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원거리 소음인데요. 원거리 소음의 대표적인 부분은 이제 철로에서 나는 기차 소음, 그리고 고속도로나 국도 또는 주도에서 나는 자동차 소음이 있을 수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낮과 밤 가리지 않고 특히 도로 소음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시끄럽기 때문에 정말 주의하셔서 들어볼 필요가 있는 부분이고요. 또 하나 이제 가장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 거는 이제 군부대 훈련장 소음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물어보지 않으면 잘 안 알려주기 때문에 꼭 물어봐서 해야 할 체크사항이고요. 주변에 군부대가 있는지, 사격장이 있는지, 전차 사격장, 포사격장이 있는지 정말 중요합니다. 사실 이건 알려줘야 되는데요. 그러지 않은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제 지인이 있는 전원주택을 밤 8시쯤에 방문한 적이 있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빵빵빵빵빵빵 계속 터지는데, 오우, 전 이게 가슴이 떨려가지고, 근데 빈도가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훈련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발생할 때는 아무래도 좀 싫은 부분이 많은 그런 부분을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히 공군 비행장, 그다음 사격장 이런 부분들이 주의 없는지, 그래서 원거리 소음이 집에 어떤 영향을 미치지 않는지 꼭 소음 부분에선 체크를 해야 되고요. 이제 두 번째로 냄새가 있는데요. 냄새 부분은 이제 냄새 부분 역시 이제 마을 공동호에서 나는 냄새, 그 다음에 이제 집에서 나는 냄새가 있을 수가 있는데요. 마을 공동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 축사, 특히 돈사, 돼지를 키우는 곳이나 이런 축사가 마을에 있으면 그 부분은 정말 이제 피해야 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전원주택을 고르는 여러 채널이나 방송에서 상식처럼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 밭이나 이런 쪽에 이제 거름이나 비료를 많이 뿌리고 잘 자라게 하는데요. 이게 규모가 크고 상시 비료나 거름을 보관하다 보면 이 역시 냄새로 고통을 받을 소지가 다분히 많은 마을입니다. 특히 제가 이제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이 구수한 고향 냄새가 나는 길 주변을 많이 목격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봄이 오면서 더욱 심해지기 때문에 집을 체크할 때 한번 냄새도 판단을 해보시고 그 정도 규모의 농장이나 밭, 그 다음에 축사가 있는지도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이 마을에서는 쓰레기를 모을 때 이제 공동 처리장이나 이런 부분에서 모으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 부분이 바람 방향에 따라 냄새가 어느 쪽으로 오는지에 대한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쓰레기, 여러 기타 쓰레기들이 있는데 집 쓰레기, 그런 부분들이 냄새 방향에 따라서, 바람 방향에 따라서 냄새가 오는 경우도 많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집의 정화조에 대한 부분인데요. 정화조들은 거의 이 전원주택은 하수도가 없는 곳이 많기 때문에 정화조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정화조가 있는 곳에는 이 환기구가, 이렇게 제가 옆에 지금 사진이 있는데 사진처럼 환기구가 있습니다. 이 환기구를 통해서 좀 쾌쾌한 그런 메탄 냄새가 나는데요. 이 냄새 방향 역시 어느 쪽으로 향하는지, 바람의 방향에 맡겨서 집으로 오지 않는 방향, 그리고 우리 집뿐만 아니라 혹시 집에서 봤을 때 집 주변 집에 의한 냄새는 없는지 또 잘 판단하셔야 될 요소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기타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요. 이건 정말 놓치기 쉬운 부분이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 놓치기 쉬운 부분은 우리가 답사를 가면 집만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근데 집을 보는 건 기본이잖아요. 근데 집을 보는 것뿐만 아니라 축대, 저희는 이제 토목공사라고 얘기를 하죠. 집을 짓기 위해서, 이 위에 집을 짓기 위해서 땅을 다지고 땅에 대한 공사를 해놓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무너지거나 기울어지거나 쏠리는 부분이 없는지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됩니다. 그 부분이 있으면 정말 큰일 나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집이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까 하겠지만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목공사가 제대로 돼 있는지 첫 번째로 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이 산을 깎아서 만든 집들이 많기 때문에 산이 깎인 면, 저희가 이제 법면이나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죠. 그 부분의 옹벽공사 또는 법면 처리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비나 특히 장마나 비가 많이 올 때 토사가 흘러내릴 위험은 없는지, 산사태가 날 위험은 없는지, 그 다음에 특히 낙석 등이 마당을 굴러서 마당을 넘어서 자동차나 담벼락을 훼손하거나 옆집까지 또는 사람을 다치게 할 위험은 없는지 또 살펴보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 살펴야 될 거는 역시 비와 관계되어 있는데, 빗물이 많이 흐르면 산에서부터 밑으로 흘러가잖아요. 그럼 그 흐르는 빗물이 밑으로 갈수록 양이 많아지는데, 이 빗물이 우리 집 마당이나 또는 우리 집 주차장 쪽이나 여하튼 도로를 통해서 나가거나 배수로를 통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우리 집 지대가 좀 더 낮거나 또는 어떤 그런 만곡이 우리 집 쪽으로 지어서 그런 물들이 다 우리 집 쪽으로 흘러들어올 여지는 없는지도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요. 아울러 집의 배수 상태, 마당 배수는 물론이거니와 뒷마당 배수, 전체적으로 이 집 주변에 대한 배수가 어떻게 잘 되는지도 한번 꼭 판단을 해보셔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이제 담장이나 대문 상태, 그리고 외벽 상태, 금가거나 갈라지거나 깨지거나 떨어지거나 부실한 곳은 없는지도 꼭 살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부분이 좀 됐으면 지금 제가 고르려고 하는 이 집 주변의 집 가구 수는 어떤지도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도로와 당연히 관계된 부분이고요. 가구 수가 너무 오밀조밀하게 붙어 있다. 제가 보기에는 전원주택의 의미는 많이 퇴색하지 않을까. 그냥 마당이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옆집에서의 소리, 옆집에서의 파티, 그리고 옆집의 싸움 소리, 옆집의 개소리까지 너무 들리다 보면 스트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유지한 집이 좋을 것 같고요. 서로들 간에. 또 집이 너무 없으면 무섭고 너무 많으면 도로가 번잡해지기 때문에 그래도 10가구에서 한 20가구 사이가 어떨까. 그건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집의 가구 수를 꼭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너무 붙은 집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가로등이 있는데요. 제가 사진에도 있지만 가로등은 꼭 필요합니다. 전원에서. 가로등이 없으면 안 보여요. 너무 깜깜해서. 근데 이 가로등이 집에 있느냐 도로에 있느냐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두 집이 붙어 있는데 한 집에 가로등이 있고 한 집은 가로등이 좀 떨어져 있어요. 그럼 가로등이 있는 집은 환하죠. 근데 가로등이 있으면 필연적으로 날벌레와 그 날벌레들이 쇼를 하는 거를 저희 마당과 그 날벌레들이 또 여기도 박내하고 들어오면은 이제 창문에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될 수 있으면 가로등도 없는 것보다 당연히 있는 게 낫지만 집에 있지 말고, 집 담에 있지 말고 좀 떨어진 도로 쪽에 있는 것이 좋다라는 것도 좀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네, 이제 지금까지 제가 1편에서 이 전원주택을 고르는 팁 1편, 이 전체가 입지잖아요. 입지 중에 첫 번째 시리즈가 도로를 가지고 얘기를 했고요. 이제 두 번째 시리즈가 향지 일조량, 그 다음에 사생활보호, 그 다음 주변 편의시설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입지 이제 세 번째 오늘 말씀드리는 시리즈가 이제 소음, 그리고 냄새, 그 다음 기타 놓치기 쉬운 부분들. 이렇게 해서 이제 입지와 관련해서는 총 7가지 카테고리로 세 편의 시리즈로 나눠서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걸 다 알기 쉽지 않죠. 네, 그렇지만 한 번이라도 머릿속에 두고 생각날 때 여쭤보고 검토하는 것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가는 거와는 저는 정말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필요한 부분, 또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적어도 입지와 관련해서는 제가 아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 전달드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이 전원주택은 여러모로 따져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얻는 것도 많고 좋은 또 삶에 있어서 즐거움을 주는 추억을 선사한다고 생각을 하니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정말로 바라고 다시 한번 구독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또 구독도 또 계속 지속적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Nalrari 전원생활 양평대군 전원주택 고르는 팁 입지편 이것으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또 새로운 영상, 새로운 정보, 새로운 삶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